이상으로 뉴스앤이슈 마치겠습니다.
잠시 뒤에 더 뉴스가 방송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비즈왁스 알코올, 위가 불편할 때 좋은 거 아시죠? 무슨 소리? 관절이 불편할 때 좋은 겁니다. 아니, 위 점막을 보호하니까 속이 편안해진다고. 관절이 편안해진다고. 오호, 위에 좋다니까. 관절에 좋다니까. 설마, 설마? 둘 다? 두 가지 문제가 하나의 답으로. 위와 관절 건강을 동시에 편안한 게 건강한 겁니다. 아시죠? 레이델 속편한 관절 비즈왁스 알코올.
전통 건강식품 전문기업 삼다원 장만순 산삼가는 대한민국 산업포장 훈장 수훈에 이어 전통미학을 담은 제품으로 2022년 대한민국 패키지 디자인 대전에서 팩스타상을 수상했습니다. 검색창에 삼다원 장만순 산삼가 공진보.
푸석한 헤어, 프로의 손길이 필요할 때. 셀프로 프로페셔널하게. 아사이베리의 보습력과 향기를 담다. 헤어 전문가의 선택, 카디뷰 아사이 오일. 헤어샵에서 만나볼.